제일 첫 번째 여러분 따라해 주십시오. 육체와 자아를 처리하라. 사람의 존재가 참 복잡합니다. 이 몸, 그리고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있는 이 자아, 그리고 주님을 모실 수 있는 영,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있지만 주님과 관계를 친밀하게 정말 행복하게 신앙생활 잘하면 좋겠는데 이 몸이 말 잘 듣지를 않습니다. 우리 마음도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생각이 여러분 마음대로 되나요? 여러분 감정이 여러분 마음대로 컨트롤이 가능합니까? 여러분 의지가 여러분 마음대로 되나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 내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거예요. 내 마음은 정말 원하는데 이 마음조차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성령을 잘 따라가려면 뭘 해야 되는가 하면 내 이 육체, 내 몸과 내 자아를 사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야 됩니다. 이게 사실 오늘 십육 절에 성령을 따라 행하라 해놓고 이십사 절에 결론을 이렇게 내려놓은 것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성령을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야 되고, 그리고 내 자아, 생각과 감정과 의지도 십자가에 못 박지 않고는 성령을 따라, 즉 주님을 따라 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이게 마음대로 됩니까? 내 육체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 내 마음조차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이게 내가 그게 안 되는데 못 받고 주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주님 그렇게 말씀하셔도 그렇게 할 수 없는 우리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까? 우리 안에 계신 주님입니다. 보혜사입니다. 성령이시죠. 이분의 도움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 줄 아십니까? 너 걱정하지 마. 내가 다 해결해 놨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 안 되는 이 잿덩어리의 이 몸, 주님 따라가고 싶어도 이게 말 안 되는데요. 주님, 정말 주님만 사랑하고 싶어도 자꾸 세상 사랑하는 게 내 안에 넘쳐나는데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건 내가 다 정리해 놨어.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육체와 자아를 처리하려고 한다면 십자가의 도를 알고 여기어내는 것이 내 육체와 자아를 처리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유일한 방법. 내 몸 내가 안 됩니다. 내 자아 내가 안 됩니다. 누가? 주님이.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내 옛사람을 못 박아 끝내주시고 정말 마음에 안 드는 내 마음조차 옛사람을 십자가에 끝내주셔서 저와 여러분이 새 사람으로 할렐루야 살아갈 수 있는 모든 모든 것을 끝내 주셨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로마서 육 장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천여 년 예수님 혼자 십자가에 오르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죄된 이 몸, 우리의 죄성으로 쩔어있는 우리의 자아, 이 모든 것을 함께 주님이 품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 자신의 육신, 우리 자신의 자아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린 것, 그래서 끝을 내주신 것을 이렇게 알으라고, 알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사실을 십자가를 통해서 봐야 합니다. 즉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 알아야, 알아야 믿어집니다. 깨달아지지 않으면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내 몸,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내 마음, 순간적으로 요동치는 내 마음, 저 정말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 나를 주님이 십자가에서 끝내주셨군요. 주님이 이미 다 죽여버리셨습니다. 이 사실이 우리가 알아져야 돼요. 그것이 알아지면 그것이 믿어지게 되고요. 그것이 믿어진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 하면, 보세요. 나를 주님이 분명히 육체를, 우리 자아를 십자가에 끝내주셨다고 하는데 죄가 다시 찾아오고 유혹이 나를 찾아옵니다. 그때 그때 아니 어떻게, 어떡합니까 우리가? 그때 아, 죽여놓으셨다고 그랬는데 죽여놓으셨다고 그랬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합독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 자신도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 말입니다.
자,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옛사람 육체, 죄를 그냥 저절로 생산해내는 내 육체, 그리고 죄성의 사단에 확 붙잡혀있는 우리 자아, 우리 생각, 우리 감정, 우리 의지를 십자가에서 끝을 냈는데, 냈는데 그럼 죽어 있으면 아무 감각이 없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여전히 우리 몸 가지고 사, 살아야 되고요. 우리 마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마음 가지고 살아야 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를 영접해서 구원받아 이것을 알게는 됐어. 아, 내 옛사람 끝났어. 내 옛 자아 끝냈어. 그런데 죄가 찾아오고 문제가 찾아오고 유혹이 찾아와요. 그때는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여기라는 거예요. 그런 것이 찾아올 때 반응하지 말라는, 죽은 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상대도 하지 않습니다. 죄가 싹 유혹에서 찾아와요. 그러면 죽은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반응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왜? 주님이 다 끝내놨으니까 너, 너는, 너는 전혀 할 게 없어. 너는 가만히 있어. 죽은 자로 가만히 있어. 어떻게? 네가 해야 할 것은 어떻게 있으면 되는가? 하나님에 대하여만 살아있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옵니다. 오면 죄야, 나 더 이상 두 번 다시 너한테 안 넘어가. 나 죽었거든. 이렇게 상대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면 죽은 내가 다시 살아나서 어떻게 됩니까? 다시 끌려갑니다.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가 찾아오면 죄에는 전혀 반응하지 말고 하나님께 대하여, 주님 제가 또 찾아왔네요. 주님 알아서 하세요. 저는 주님에게만 살아있을 거예요. 이러라는 거예요. 누가 유혹합니까? 유혹하면 유혹하지 마. 난 너한테 또 안 넘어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가만히 있으세요. 죽어 있으세요. 반응하지 마세요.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 주님 제가 또 유혹하네요. 주님, 저는 주님을 사랑해요. 주님 알아서 해주세요. 주님에게만 살아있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 사실을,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그리고 정말 믿음으로 주님이 나를 죽여주셨음을 받아들이고, 이제 나는 더 이상 저들에게 끌려다닐 이유가 없는 예수 성령 받은 새 사람이니까 나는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만 의지하며 살 것입니다 하고 주님만 의지하는 그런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자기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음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죄가 찾아옵니다. 그럼 육체의 일, 여기 갈라디아서 오 장에 쭉 나오잖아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육체의 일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육체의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요? 반응하지 마세요. 거부하세요. 그런 일에 반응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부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자아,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입니다. 내 자아를 어떻게 해요? 깨트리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는다라는 것이 깨트려버리라는 이런 의미도 있어요. 내 자아가 탁 살아나래 팍 깨트리라는 거예요. 내 생각이 딱 살아나요. 내 감정이 딱 살아나요. 내 의지, 이러면 좋겠다라는 이런 것이 딱 일어나요. 이것 모두를 어떻게 해라? 자아를 깨트려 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뭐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즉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 가지고 주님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 부인하고 깨트려버리고 주님 따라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안 쉬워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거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신앙생활 진짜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 수제자란 말 들을 정도로 주님을 정말 사랑했던, 그리고 주님 앞에 철저히 훈련받았던 그런 분이십니다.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세례 충만하게 받으시고 한 번 딱 설교하니까 오천 명이 막 회개하고, 오, 주 예수여, 야, 대단한 그런 분 아니십니까? 그런데, 그런데 그런 분, 그런 분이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사건 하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건인가 하면 고넬료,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고넬료라는 이 사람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인데, 아, 자기가 주님의 감동을 받은 거예요. 저기 욥바에 가면 시몬 피장이라는 피장 시몬의 집이 있는데 거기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다. 모셔와서 말씀을 들으라 하는 이런 계시를 딱 받고 자기 하인 둘을 보낸 거예요. 보내. 그렇게 보냈는데 이 베드로 사도는 그 피장 시몬의 집에서 간절히 시간에 맞춰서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를 할 때 환상을 딱 보게 됩니다. 어떤 하늘에서 보자기가 쭉 내려오는데 그 보자기가 눈앞에서 탁 펼쳐지는데 가진 거룩하지 못한 부정한 짐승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음성이 들리기를 먹으라는 거예요. 잡아서.
먹으라는 거예요. 아이고 주님, 이 부정한 것을 저는 지금까지 먹어본 적도 없고요, 먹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그런 말씀을 왜 하십니까? 분명히 이랬습니다. 근데 두 번째 또 내려오고 세 번째 내려오고 똑같이 하는데 끝까지 거부하니까 주님이 이런 말씀을 저 십오 절에 하는 것입니다. 자, 십오 절 어떻게 같이 읽습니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니, 이게 무슨 말씀이지? 아, 도대체 이 부정하다고 분명히 성경 구약에 먹지 말라고 그런 말씀이 있잖아. 그런데 어떻게 내가 지금 듣고 있는 이 음성은 분명히 내 경험상 하나님의 음성이 확실한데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갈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바깥에서 문이 두드려지는 거예요. 여기 혹시 베드로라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는 거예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여차저차 얘기를 다 하니까 베드로가 깨달은 거예요. 아, 이방인이더라도 하나님 구별하여 거룩하게 선택한 백성일 수가 있구나. 그러면 나는 이방인은 같이 밥도 먹으면 안 되고 상대도 하면 안 되고 이방인 여기 있으니까 비행을 돌아가야 되고, 이게 유대인의 고정관념이거든요. 고정관념. 유대인들은 그게 고정관념이에요. 나서 자라면서 그게 그냥 가득 생각 속에, 감정 속에, 의지 속에 쩔어 있는 거예요. 쩔어 있는 거. 성령 충만했던 이분이 설교 한번 하면 오천 명을 회개시키는 이분이 뭐에 붙잡혀 있어요? 자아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자아에. 그 자기가 살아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깨트려져야 이방인에게도 성령이 임하고 복음이 증거될 수 있는데, 그래서 주님이 바싹 깨트려 주시는 거예요. 바싹. 베드로만 그랬을까요? 아니요, 바울도 그랬어요. 바울 어떤 분입니까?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난 사람입니다. 엄청난 계시를 많이 받으신 분입니다. 이분이 성경의 신약에 반을 쓴 사람입니다. 반을. 그분이 받은 계시의 깊이는 말도 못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분이 일 차 선교여행 바, 바나바와 아주 잘합니다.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 차 선교여행 바나바와 다투고 이제 실라와 함께 이 차를 떠납니다. 이 차 아시아, 그러니까 지금 터키 지역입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성령은 아시아에서 분명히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다른 곳이라고 얘기하는데, 아, 이곳에 이 사람들 영혼이 얼마나 불쌍하느냐 하면서 저 브루기아, 갈라디아 다 아시아 지역입니다. 막 열심히 자기가 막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열매가. 나중에 어떻게 해요? 마게도냐 사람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 와서 우리를 도우라. 바울 사도가요, 자기 자아죠. 자기 열심입니다. 자기 열정입니다. 영혼을 구원해야 된다는 이 뜨거운 열정이 이분에게 있었습니다. 주님이 분명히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한 이 주님의 말씀을 이 사람은 자기가 감당해야 할 명령으로 여겨가지고요, 스페인, 포르투갈, 유럽의 끝이죠. 스페인, 포르투갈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분의 꿈입니다. 그래서 나는 다 복음을 전해야 돼 하면서 자기가 열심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바울의 그 열정, 주님 받지를 않는 거예요. 주님은 바울에게 뭘 가르쳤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쓸 때 바울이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살 소망이 끊어지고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시는 줄 알았다라는 거야. 얼마나 고생이 심했는지. 왜? 하나님 허락을 안 하는데 자기 열심 가지고 그 난리를 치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의 뜻을 내려놓습니다. 마게도냐로 건너가죠. 자기 자아가 살아있는 바울을 주님은 철저히 깨뜨리셨습니다. 철저히 부셔버렸습니다. 주님은 다른 걸 받지 않습니다. 주님이 원하는 시간에 주님 원하는 자리를 가야 합니다. 주님 원하는 방법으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고린, 고린도 교회 가서도 뭐예요? 자기가 떠나려고 그러는 거 핍박이 심하니까. 그런데 주님이 계속 있어서 복음을 전하라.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게 하십니다. 내 생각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자아를 믿지 말아야 됩니다. 내 몸도 믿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을 주님이 죽여버렸어요. 죽여버렸어요. 이걸 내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난 죽어 있어야 됩니다. 내 몸과 마음을 주님에게 제물로 드려야만 합니다. 이게 육체와 자아를 처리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과 우리 마음을 처리해야 성령을 따라갈 수 있는데, 성령을 따라가기 위해서 뭐 하는 것입니까? 내 몸과 마음을 주님께 드려버리는 것입니다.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이게 우선되지 않으면 신앙생활 진짜 안 했습니다. 늘 이 몸이 훼방하고요, 자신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 때문에 고통당합니다. 바울처럼 아주 되게 혼납니다. 우리가 그래서 연단이 많습니다. 우리에게.